일단 참가팀 9팀 모두 수고하셨고요. 또 심사위원분들도 수고 많으셨고요. 또 먼 길에서 참석해 주신 또 상을 수여해 주시고 오신 분들도 또 감사를 드립니다. 일단 지금부터 2020 모의IMO 총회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도 그랬지만 일단 여기 뭐 절차에 의해서 등수가 매겨지는 거긴 하지만 일단 본선에 올라온 9팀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다 열심히 충분히 좋은 퀄리티의 내용들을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한테 박수를 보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그러면 시상에 앞서서 오늘 9개 팀의 심사를 맡아 수고해 주신 심사위원 및 9개 참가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수여되는 상은 특별상, 장려상, 우수상, 대상 포함해서 총 9개의 상이 있습니다. 대상 수상팀에게는 상금 600만 원, 우수상은 상금 400만 원, 장려상은 상금 300만 원, 그리고 특별상은 상금 모두 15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특별상은 총 6팀에게 수여가 되고요. 본 대회를 후원해 주시는 한국도선사협회장상, 한국선급회장상, 한국선주협회상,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장상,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이사장상, 그리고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상 순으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각각의 상을 수여해 주시기 위해서 멀리서 또 참석해 주신 각 기관에 상을 수여해 주실 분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도선사협회장상은 공평식 전무이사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한국선급회장상 윤부근 검사본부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한국선주협회상 이철중 이사님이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장상 이병철 부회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이사장상 김부기 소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상은 김종화 안전운항본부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우수상 한국 해양수산개발원장상으로 박한선 실장님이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최우수상으로는 한국해양수산원장상 이동재 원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대상은 해양수산부 장관님을 대신해서 해사안전정책과장이신 정태성 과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별상부터 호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상 첫 번째로 한국 도선사협회장상입니다. 뭐 지금부터는 학교나 이름이나 학과나 뭐 학년이나 이거 다 말씀하셔도 됩니다. 점수가 다 취합됐으니까. 보통 우리가 대상 받은 분들한테 가장 큰 박수를 보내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들 좋은 발표들을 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이 첫 번째 호명되는 특별상에 좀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첫 번째 호명되기 별로 원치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되신 분들한테 좀 특별히 좀 큰 박수를 충분히 잘하신 거니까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별상 한국도선사협회장상 시상 있겠습니다. 시상은 한국도선사협회 공평식 전무이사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이 대상보다 더 떨리네요. 첫 상이. 특별상 한국도선사협회장상 PM 마스터 축하드립니다. 목포해양대학교 팀이고요. 네, 큰 박수 주세요. 네. 특별상 한국도선사협회장상 팀명 팀마스터 이름 명수환 이상윤 이태현 목포해양대학교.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 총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도선사협회 회장 임상현. 네, 이와 같습니다. 계속 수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와 같습니다. 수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박수 주십시오. 네. 네. 표정이 좀 안 좋으신지. 어쨌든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특별상 한국선급회장상입니다. 시상은 한국선급 윤부근 검사본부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특별상 한국선급회장상 팀은 해결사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주시고요. 특별상 한국선급회장상 팀명 해결사, 이름 홍석진, 박지용, 임도연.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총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선급회장 이형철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 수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특별상 한국선주협회 장상입니다. 시상은 한국선주협회 이철중 이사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특별상 한국선주협회장상 팀명은 그랑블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중앙대학교 팀이 되겠습니다. 특별상 한국선주협회장상 팀명 그랑블루, 이름 임수영, 송혜진, 최예진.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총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선주협회 회장 정태순. 큰 박수 주세요. 네, 큰 박수 주십시오. 네, 다음으로 특별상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장상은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 이병철 부회장님께서 시상자로 나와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특별상 조선해양플랜트협회장상 팀은 뉴노멀이 되겠습니다. 부산대학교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장상 팀명 뉴노멀, 이름 이은정, 차은혁, 신지연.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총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 회장 이성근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특별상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이사장상입니다. 시상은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김부기 이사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특별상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이사장상 팀은 해양보건복지부 축하드립니다. 한국해양대학교 게이오기주쿠대학교 학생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이사장상 팀명 해양보건복지부, 이름 김성혁, 주호경, 박진환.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 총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해사안전국제협력센터 이사장 김부기 축하드립니다. 자, 큰 박수로 축하드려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특별상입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상입니다. 이 조직이 발음들이 좀 어렵습니다. 예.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님 상은 김종하 안전운항본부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마지막 특별상이죠. 마지막 특별상입니다. 이게 처음하고 지금 순간이 참 불리기 싫은 <laughs> 순간일 수도 있는데, 예, 특별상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상 팀은 네. <laughs> 광고 듣고 올까요? 네. Safe Recyclers 축하드립니다. Safe Recyclers 고려대학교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특별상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상 팀명 Safe Recyclers, 이름 이연주, 이서연, 신홍규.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해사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 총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 이연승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특별상이었는데 큰 박수로 축하드려주세요. 네, 이제 세 팀 남았네요. 세 팀 어디 남았습니까? 손 들어보십시오. 세 팀. 네, 사랑의 배터리, 시마스타, 그리고 암페어 세 팀 남았네요. 네, 더 긴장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원장상 장려상입니다. 아까 제가 우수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정정합니다. 장려상 발표가 있겠습니다. 시상은 한국해양수산개발원 박한선 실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장려상에게는 상금 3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예, 장려상 한국해양수산개발원장상 팀은 저랑 눈 마주치기 싫습니까? <laughs> 자, 사랑의 폐 배터리 팀 축하드립니다. 중앙대학교하고 서울대학교 학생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장려상 한국해양수산개발원장상 팀명 사랑의 폐배터리, 이름 강재영, 민성일, 조성인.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 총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원장 장영태 축하드립니다. 네, 장려상 사랑의 폐배터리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우수상과 대상이 남았습니다. 남은 두 팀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자, 우수상과 대상이 남았는데요. 제가 팀명은 대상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팀이 자동적으로 우수상이 되겠습니다. 이 각 팀장님한테 마이크 한번 줘보십시오. 마이크. 네, 특별히 제가 학교와 학과와 이름과 학년을 소개시켜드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 마이크 잡으시면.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지구환경과학부 전공하고 있는 이준협입니다. 저는 이제 그 해양학을 전공하고 있어서 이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 친구는 제 고등학교 때 룸메이트였던 장석우라는 친구이고, 이 친구는 제가 대학 와서 알게 된 제 best friend 김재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예선전 3주 동안은 계속 밤을 샜고요. 그리고 그전 반년 넘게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참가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심사위원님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정말 이 좋은 기회에 대해서 큰 감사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뭐 준비했던 듯이 말씀을 하시네요. 예. 예, 다음 팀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여대 국제학부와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과로 구성되어 있는 팀이고요. 일단은 여기 있는 친구는 저랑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알게 돼서 한 5, 6년 정도 알고 지낸 친구이고 제 동기로 제가 좀 팀을 좀 짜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laughs> 구성된 팀이고요. 네, 저희는 사실 다 비전공자여서 사실 대회 여기까지 사실 예선 통과도 사실 상당히 할까 말까 되게 되게 고민도 많이 했고 했는데 사실 여기까지 오게 될 줄 정말 예상 못했어서 정말 심사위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함께 해주신 많은 팀들과 참가자 여러분 모두 너무 감사하고 조직해주신 조직위원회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마이크 들고 계세요. 마이크 들고 계세요. 마이크 들고 계세요. 예. 아니, 영어도 말을 빠르게 하던데 한국말도 굉장히 빨리 하네요. 네. 우리 그 팀 이름이 뭐였죠?
마스터입니다.
네, 상금 받으면 뭐 하실 겁니까?
잘 나누고 <laughs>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는 대상 받으면 상금을 해양수산 발전을 위해 기부하겠다. 손 들어보십시오. 네, 지켜보겠습니다. 예, 저쪽 팀은 셀프 기부하는 것으로, 예, 스스로한테 기부를 하시겠다네요. 예, 그러면 그래요. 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 모의IMO총회 대상 해양수산부 장관상 축하합니다. 아, 진짜 뭐 광고할 거 없습니까? 광고? 야, 축하합니다. 암페어 팀 축하드립니다. 암페어 팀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팀이고요. 이준영, 장서구, 강재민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동적으로 우수상은 C마스터가 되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서울대학교 안유민, 임진우, 이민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은 우수상 먼저 후에 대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 시상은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의 이동재 원장님께서 직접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수상에게는 상금 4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우수상 팀명 C마스터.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 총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한국해양수산연수원 원장 이동재 축하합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2020 모의IMO 총회 대상 해양수산부 장관상입니다. 시상은 해양수산부 정태성 해사안전정책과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네, 대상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대상 해양수산부 장관상 팀명 암페어. 위 팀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개최한 2020 모의IMO 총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해양수산부 장관 문성혁 축하합니다. 네, 마지막 힘을 모아서 큰 박수 주세요. 네. 우리 아까 기부한다고 그랬는데 지켜보겠습니다. 네, 꼭 볼 거예요. 네, 큰 박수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더불어서 참여한 모든 팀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올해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이렇게 물리적으로 만나서 대회를 개최한다는 게 쉽지 않았지만 여러 분들의 도움으로 잘 마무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2020 모의IMO 총회 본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회를 준비하여 고생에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기민, 또 모든 참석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심사를 맡아주신 또 모든 심사위원들 분들께 정말 이 섭외하기 어려운 분들이었는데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상식을 마치겠고요. 차세대 국제해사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모의IMO 총회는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으로 성장을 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오늘 또 상을 받으신 학생들은 학교의 후배들에게 또 널리 알리셔서 또 내년에, 내후년에도 계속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 모의IMO 총회 본선의 모든 순서를 마치겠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참가자 및 참석해주신 내빈분들 모두 나오셔가지고 단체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전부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서주세요.
자, 올라가시면 저 두 번째 줄의 남자분들 조금만 숙여주세요. 밑으로. 네. 자, 눈만 조금 웃으시면 됩니다. 자, 카메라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자, IMO 화이팅 한번 더 할게요. IMO! 예, 감사합니다.